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삼백삼십육 장 찬송합니다. 찬송 삼백삼십육 장 찬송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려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칠 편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본 시편은 오랜 고통과 절망적인 현실로 인해서 곤핍해진 시인이 오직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음을 확신하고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해 도움을 호소하는 간구의 시입니다. 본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여기 내 음성으로 하는 말의 원어적인 뜻은 큰 소리로 라는 뜻, 뜻입니다. 그러니까 극심한 환난 속에서 나 좀 살려달라고 크게 소리 지르며 매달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환난 날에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날은 저물어서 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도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이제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을 것 같고 인자하심이 완전히 끝난 것 같은 때에 오히려 손을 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에게 닥쳐온 환난과 역경 때문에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소리 높여 부르짖어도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로서는 다급한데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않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캄캄한 어두운 밤에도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그 기도의 손을 거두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환난 날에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늦어져도 더 기도하라는 뜻으로 알고 오히려 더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끝부분을 보십시오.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하나님의 위로를 거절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인간적인 위로를 거절했다는 뜻의 말입니다. 세상이 주는 위로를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인간적인 위로가 힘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극심한 환난과 역경을 당하게 되면 인간적인 위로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심만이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내가 인간적인 모든 위로를 거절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나의 위로 되십니다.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평탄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게 주신 환난과 역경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면 기도하는 법을 배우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약속하신 약속을 붙들고 사는 방법을 배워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심을 사모하는 소망의 인내를 배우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이 상황에 따라 변하는 믿음이 아니라 상황을 이기고 그 상황을 극복해 나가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나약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십 절 말씀처럼 우리를 위해서 팔을 펴신 지존자의 오른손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오른손으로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능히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추측할 수 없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까. 지난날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마음에 읊조리며 묵상하는 가운데 머리로 잘못 알고 있었던 하나님을 이제 가슴으로 이해하고, 야, 하나님 같은 분은 세상에 없구나, 믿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이렇게 걱정과 근심 가운데 불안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걱정과 근심, 불안 가운데서도 십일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하나님의 응답이 더딜 때, 야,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는가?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는가? 하나님의 약속도 이제는 끝이 났는가? 걱정하고 불안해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을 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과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의 도, 주의 행하신 일들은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묵상해 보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은 거룩하신 일이, 거룩하지 않는 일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은 흠이 없고 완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신지, 어쩌면 그렇게 은혜로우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는 당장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조용히 하나님을 묵상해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되돌아보면 감사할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들을 간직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로 다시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사단이 활개를 치고 성도들에게 환난을 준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하거나 번민하거나 불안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사단의 시덤과 시련이 크다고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오른손을 펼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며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마음에 새기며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합니다. 우리가 환난과 역경 가운데 있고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한 밤과 같은 어둠 속에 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을 찾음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누리는 삶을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금도 잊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굳게 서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지 않고 오히려 힘들고 어려워도 두 손 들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며 연단되게 하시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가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소망의 인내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찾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능히 감당할 만한 시험 외에는 주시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잘 감당하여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전을 더욱 든든히 반석 위에 세운 교회처럼 어떤 유혹에도 넘어지지 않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주님의 지상명령을 지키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도 수많은 사단의 유혹들이 우리를 갈라놓고 넘어뜨리려 할 때마다 능히 이기게 하시어서 주님의 교회가 살려서 세우는 교회로 왕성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며 일천번 헌금 드리는 임준영 청년, 임상훈 청년의 손길을 흠향하시며 또 감사헌금 드리는 김수민 청년 손길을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일일이 갚아주시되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시며 삶의 터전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미래를 지켜주시옵소서. 자녀들 위해 넘치는 복으로 가득히 부어주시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정직과 성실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녀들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시작합니다. 우리를 혼자 두지 마시고 주님 친히 동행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